오늘은 2월 13일 금요일입니다. 본문은 요한복음 5장 1절로 15절까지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유대인의 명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예수님이십니다. 그곳은 베데스다라는 연못이 있는데 수많은 환자들이 고침을 받으려고 모여있는 곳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38년 된 병자를 보시고 그 병이 오랜 줄 아신 예수님께서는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고 명하시며 그의 병을 고쳐주십니다. 그런데 그날은 안식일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범하는 것은 율법을 범하는 죄가 되기 때문에 고침받은 사람에게 누가 너의 병을 고쳐주었냐고 질문을 합니다. 그 사람은 나중에 자신의 병을 고쳐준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유대인들에게 알려줍니다. 38년 동안 걸어보지 못한 병자는 예수님을 만나 순간에 치유함을 받고 걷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연못에서 기다리지 않아도 됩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육체의 병도 치유해 주시고 우리의 죄 문제도 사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것은 우리의 가장 큰 축복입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나를 찾아와 주셨고 나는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받아들였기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됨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은 치유받은 사람에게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우리 또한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놓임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데 악한 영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죄를 짓지 말아야 함을 묵상합니다. 유대인들처럼 율법만 강조하며 영혼 구원을 놓치는 경우가 있는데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유함을 누리며 병들고 지쳐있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살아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어떻게 예수님을 기쁘게 할까를 생각하며 동행하는 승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